왜 우리는 그토록 열심히 달리는데도 제자리 걸음을 하는 것만 같을까요? 매달 월급이 들어오고 나름대로 아껴 쓰고 저축도 한다고 생각하지만 통장의 숫자는 우리가 기대하는 속도로 불어나지 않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거대한 벽이 우리의 자산이 성장하는 것을 가로막고 있는 듯한 답답함을 느낍니다. 투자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분들이 가장 많이 포기하고 좌절하는 구간이 바로 여기입니다. 아무리 물을 주어도 싹이 트지 않는 화분을 바라보는 심정일 것입니다. 하지만 바로 이 지루하고 고통스러운 침묵의 시간이 부의 그릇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시기라는 사실을 깨닫는다면 어떨까요? 오늘 우리는 왜 자산을 모으는 초반 과정이 심리적으로 그토록 견디기 힘든 것인지, 그리고 이 구간을 지나면 어떤 놀라운 마법이 기다리고 있는지에 대해 깊이 있게 탐구해보려 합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재테크 조언이 아니라 지루함을 견디는 태도와 삶을 대하는 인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성찰의 여정에 공감하는 마음이 드신다면 조용히 좋아요를 눌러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투자의 세계에는 종잣돈이라는 단어가 숱하게 등장합니다. 보통 1억 원이라는 상징적인 숫자로 표현되곤 합니다. 그런데 왜 하필 1억일까요? 그리고 왜 경험자들은 하나같이 첫 1억을 모으는 것이 이후에 10억을 모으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렵고 고통스럽다고 말하는 것일까요? 이것은 단순히 금액의 크기 문제가 아닙니다. 여기에는 인간의 본능을 거스르는 심리적 저항과 수학적인 복리의 비밀이 숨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겪는 첫 번째 고통은 노력과 보상의 불일치에서 옵니다. 우리는 학교와 직장을 거치며 선형적인 보상 체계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1시간 일하면 1시간 분량의 시급을 받고 한 달을 일하면 한 달치 월급을 받습니다. 즉, 투입한 시간과 노력만큼 결과가 즉각적으로 눈에 보이는 세상에서 살아왔습니다. 그래프로 그리자면 우상향하는 직선과 같습니다. 하지만 자산 증식의 그래프는 직선이 아닙니다. 그것은 기하급수적으로 휘어지는 곡선입니다. 투자의 초기 단계에서 이 곡선은 바닥에 딱 붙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출근하고 먹고 싶은 커피를 참고 사고 싶은 옷을 참아가며 돈을 모아 투자 계좌에 넣지만 거기서 발생하는 수익금은 너무나 미미해 보입니다. 때로는 시장의 변동성 때문에 원금보다 줄어드는 날도 부지기수입니다. 이때 우리의 뇌는 혼란에 빠집니다. 이렇게 고생하는데 왜 결과는 없는가? 이것이 과연 맞는 길인가? 의심의 씨앗이 싹트기 시작합니다. 이 상황을 가장 잘 설명해주는 비유로 얼음이 녹는 과정을 들 수 있습니다. 영하 10도의 얼음을 방 안에 두었다고 가정해봅시다. 온도를 1도씩 올립니다. 영하 9도, 영하 8도, 영하 5도, 영하 1도. 온도는 분명히 올라가고 있고 에너지는 축적되고 있지만 눈앞에 보이는 얼음은 여전히 딱딱한 고체 그대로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바로 이 구간이 우리가 종잣돈을 모으는 초기 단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영하 1도에서 포기하고 맙니다. 아무리 열을 가해도 변하는 게 없잖아라며 실망하고 돌아섭니다. 하지만 0도에서 1도로 넘어가는 그 순간 얼음은 비로소 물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그제야 축적되었던 에너지가 상태 변화라는 결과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으는 첫 1억은 바로 이 영하의 온도에서 0도까지 온도를 올리는 과정과 같습니다. 눈에 보이는 변화는 없지만 내면의 자산 에너지는 임계점을 향해 꾸준히 쌓이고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또한 이 시기가 힘든 이유는 중력과 싸워야 하기 때문입니다. 비행기가 이륙하는 장면을 떠올려 보십시오. 비행기가 연료를 가장 많이 소모하는 순간은 하늘을 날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멈춰있던 거대한 기체를 움직여 활주로를 달리고 중력을 거스르며 바닥에서 붕 떠오르는 바로 그 이륙의 순간에 전체 연료의 절반 가까이를 쏟아붓습니다. 일단 고도에 진입하고 나면 적은 연료로도 훨씬 더 멀리, 더 빠르게 날아갈 수 있습니다. 자산을 모으는 것도 이와 똑같습니다. 초기에는 소비의 유혹, 물가 상승, 예기치 못한 지출이라는 중력이 우리를 끊임없이 바닥으로 끌어당깁니다. 이 중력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평소보다 훨씬 더 강력한 추진력이 필요합니다. 남들과 똑같이 먹고 똑같이 즐기고 똑같이 여행 다니면서는 절대 이 중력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첫 1억을 모으는 과정은 필연적으로 고독하고 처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친구들이 맛집을 찾아다니며 인증샷을 올릴 때 우리는 도시락을 싸들고 다니며 시드머니를 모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주변에서는 그렇게까지 살아야 하느냐며 핀잔을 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그들은 아직 활주로 위에서 맴돌고 있는 것이고 우리는 대기권 밖으로 나가기 위해 엔진을 최대 출력으로 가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리학적으로 볼 때 이 시기를 더욱 견디기 힘들게 만드는 것은 비교의 함정입니다. 소셜미디어를 켜면 세상은 온통 부자들로 가득해 보입니다. 나보다 나이가 어린 사람이 슈퍼카를 타고 또래의 누군가는 코인이나 주식으로 수억을 벌었다고 자랑합니다. 이러한 타인의 하이라이트 장면과 나의 비하인드 장면을 비교하는 순간 우리는 깊은 박탈감에 빠집니다. 내가 지금 아끼는 이 몇만 원이 무슨 소용이 있을까? 라는 회의감이 밀려옵니다. 이것은 마치 마라톤을 이제 막 시작한 사람이 결승선을 통과하며 환호하는 사람을 보고 주눅드는 것과 같습니다. 그들이 그 자리에 오르기까지 겪었을 수많은 시행착오와 인내의 시간은 화면에 보이지 않습니다. 오직 결과만 보일 뿐입니다. 타인의 결과에 압도되어 나의 과정을 멈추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은 없습니다. 우리는 각자의 시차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누군가는 일찍 꽃을 피우고 누군가는 늦게 피우지만 더 오랫동안 향기를 냅니다. 중요한 것은 남과의 비교가 아니라 어제의 나보다 오늘 내 자산이 단 1원이라도 늘어났는가, 나의 금융 지식이 조금이라도 깊어졌는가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수학적으로 접근해보면 왜 초반이 그토록 지지부진하게 느껴지는지 명확해집니다. 복리의 마법은 시드머니가 작을 때는 거의 힘을 쓰지 못합니다. 1,000만 원을 투자해서 10%의 수익을 내면 100만 원입니다.
큰 돈이지만 인생을 바꿀 정도는 아닙니다. 하지만 1억 원의 10%는 1,000만 원입니다. 10억 원의 10%는 1억 원입니다. 자산 규모가 커질수록 내가 일해서 버는 근로소득보다 돈이 돈을 버는 자본소득의 속도가 빨라집니다. 하지만 첫 1억을 모으기 전까지는 자본소득의 힘이 근로소득에 비해 턱없이 약합니다. 내 몸을 갈아 넣어 버는 돈이 자산 증식의 90% 이상을 차지합니다. 즉, 내가 잠든 사이에도 돈이 벌리는 시스템이 아직 작동하지 않는 단계입니다. 오로지 나의 노동과 절약만이 자산을 불리는 유일한 수단인 시기에 체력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가장 고달픈 것입니다. 이 시기는 내가 돈을 부리는 주인이 아니라 돈을 모으기 위해 돈의 눈치를 봐야 하는 시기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관점을 바꾸어 보면 이 고통스러운 시기야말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부의 근육을 만들어주는 훈련장입니다. 복권 당첨자나 졸부들이 왜 그 많은 돈을 순식간에 탕진하고 불행해지는지 아십니까? 그들에게는 돈을 다룰 수 있는 근육, 즉 그릇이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큰 돈은 그 자체로 거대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에게 쏟아진 거대한 에너지는 그 사람을 파괴합니다. 첫 1억을 모으는 그 지루한 과정 속에서 우리는 돈의 소중함을 배우고 충동을 억제하는 인내심을 기르고 시장의 변동성을 견디는 멘탈을 훈련받습니다. 10만 원을 아껴본 사람만이 1억 원을 지킬 수 있고 100만 원의 손실을 견뎌본 사람만이 1억 원의 변동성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즉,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은 단순히 돈이 모이는 물리적인 시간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돈을 담을 수 있는 그릇으로 성장하는 데 필요한 숙성의 시간인 것입니다. 대나무 중에 모소 대나무라는 품종이 있습니다. 이 대나무는 씨를 뿌리고 나서 4년 동안은 아무리 물을 주고 정성을 다해도 땅 위로 겨우 3cm밖에 자라지 않는다고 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죽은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5년째가 되는 해, 이 대나무는 하루에 30cm씩 쑥쑥 자라기 시작해 불과 6주 만에 15m 이상의 거대한 숲을 이룹니다. 도대체 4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대나무는 성장을 멈춘 것이 아니라 땅속 깊은 곳으로 사방팔방 뿌리를 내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거대하게 자랄 몸집을 지탱하기 위해, 거친 비바람에도 쓰러지지 않기 위해 보이지 않는 땅속에서 치열하게 기초를 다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정체기와 답답함은 바로 이 모소 대나무가 뿌리를 내리는 4년의 시간과 같습니다. 지금 당장 눈에 띄는 성과가 없다고 해서 성장이 멈춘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지금 훗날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쏟아질 부를 지탱하기 위해 마음의 뿌리를 깊고 넓게 내리고 있는 중입니다. 투자를 시작한 우리는 마치 돌을 깨는 석공과도 같습니다. 거대한 바위를 깨기 위해 망치를 들고 내리칩니다. 한 번, 두 번, 10번, 50번을 내리쳐도 바위는 끄떡도 하지 않습니다. 겉면에는 작은 흠집조차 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99번을 내리치고 마지막 100번째 망치를 내리치는 순간 바위는 두 조각으로 쩍 하고 갈라집니다. 바위를 깬 것은 마지막 100번째 타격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앞서 내리친 99번의 타격이 바위 내부에 보이지 않는 균열을 만들고 있었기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여러분이 매달 저축하는 돈, 매일 공부하는 경제기사, 흔들리는 멘탈을 부여잡는 그 모든 순간들이 헛된 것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모두 바위 내부에 균열을 내고 있는 유효한 타격들입니다. 단지 아직 갈라지지 않았을 뿐입니다. 우리가 첫 1억이라는 목표를 향해 나아갈 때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은 조급함이라는 내부의 적입니다. 빨리 부자가 되고 싶은 욕망은 필연적으로 무리한 투자를 낳고, 무리한 투자는 결국 치명적인 손실로 이어져 우리를 다시 출발선, 아니 그보다 더 뒤쪽으로 밀어버립니다. 워런 버핏은 부자가 되는 방법은 천천히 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천천히 부자가 되는 것을 견디지 못합니다. 역설적이게도 가장 빨리 부자가 되는 길은 가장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걷는 길 속에 있습니다. 복리라는 눈덩이는 처음에는 손으로 꾹꾹 눌러 뭉쳐야 해서 손도 시리고 크기도 잘 커지지 않지만 어느 정도 크기가 되면 언덕 아래로 굴리기만 해도 저절로 불어납니다. 그때까지는 묵묵히 바보스러울 정도로 우직하게 눈을 뭉쳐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 고통스러운 과정이 왜 필요한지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시스템의 오류가 아니라 시스템의 본질입니다. 첫 1억이 늦게 모이는 것은 여러분이 무능해서가 아니라 지극히 정상적인 자연의 법칙을 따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니 안심하십시오. 여러분은 지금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통장의 잔고가 늘어나는 속도보다 여러분의 내공이 쌓이는 속도가 훨씬 빠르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이 시기를 견딘다고 생각하기보다 준비한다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다가올 기하급수적 성장의 파도에 올라타기 위해 서핑보드를 손질하고 기초 체력을 다지는 시간으로 받아들이십시오. 삶의 모든 위대한 도약은 긴 침체기를 동반합니다. 나비가 되기 위해 번데기 속에서 웅크려야 하는 시간이 필요하듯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자본을 축적하는 인고의 시간이 필수적입니다. 이 어두운 터널을 지나고 나면 여러분은 단순히 돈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돈을 지배하고 운용할 줄 아는 지혜로운 투자자로 거듭나 있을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지금의 힘겨웠던 시간들이 얼마나 소중한 밑거름이었는지 웃으며 회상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캄캄한 터널을 걷고 있는 듯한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멈추지 않는 한 실패는 없습니다. 속도보다는 방향이 중요하며 결과보다는 과정에서 배우는 태도가 우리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거창한 목표보다는 오늘 하루 내가 지킬 수 있는 작은 약속들에 집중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단단한 마음으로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